화장이 좀 잘 된 것 같아요.
원래 한시 녹화인데 사십 분째. 한 여섯 시 반 정도 됐는데 우리 강아지도 피곤한지 뽀리도 일어날 생각이 없네요. <laughs> 택시를 타러 갑니다. 어, 제가 탈 택시가 오고 있네요. 네, 오늘은 쉬는 날이기는 한데 하루 종일 파주에서 녹화가 있어요. 그래서 파주 녹화장에서의 모습 같은 거 브이로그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제가 셀프로 메이크업을 다 한 모습이고요. 준비를 다 끝냈으니까 녹화장으로 가겠습니다.
화장이 좀 잘 된 것 같아요.
네. 오늘은 알짜왕 녹화 있는 날이라서 녹화가 또 파주거든요. 남편이 데려다 준다고 귀까지만 나오고 있어. <laughs> 네, 오빠 차 타고 가는 길이에요. 네, 가는 길에 뽀리도 같이 있고, 네. 녹화장 도착해서 또 스튜디오가 비슷비슷하긴 한데 또 스튜디오마다 분위기가 조금씩 다르기는 해요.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오늘 뭔가 그 촬영장이랑 세팅이 바뀌어서 그런지 원래 한시 녹화인데 사십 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. 같은 의사인 쌤이 나한테 그렇게 열심히 살지 말라고. <laughs> 내가 열심히 살고 싶어서 살아. 안 그래도 병원 사 점 오 일 여는데 어떻게 하루를 더 쉬어.
아, 근데 앞머리가 사실 오늘 아침에 좀 늦잠을 <laughs> 자기도 했고요.
앞머리랑 머리 커트 예쁘다고.
어, 이 회분 녹화이면 옷을 여벌을 하나를 더 챙겨가서 다른 옷을 입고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. 왜냐면 연속해서 이제 이 주 동안 하다 보니까 같은 옷을 입으면 안 되는데 제가 오늘 방송하고 처음으로 의상을 안 가지고 갔어요. <laughs> 그래서 일 회 때는 이렇게 찍고요. 뒤에 거 녹화할 때는 원피스를 뒤집어서 입어가지고 <laughs> 급하게 찍고, 머리도 이제 거기서 헤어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들이 처음엔 풀고 다음에 묶었어요. 그래서 다행히 좀 달라 보이게 나오지 않았을까. 제가 오전에 녹화가 이제 매주 있다 보니까 오전에 녹화장 가거나 할 때도 중간에 밥 챙겨 먹기가 좀 어려워서 그런 때 이용을 하는 게 이 오스떼 방탄커피예요. 짠, 케이스에서 이렇게 딱 꺼내는데 맛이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이 오스테 케토 에스프레소 커피? 요게 제일 제 입맛에 잘 맞아서 제일 잘 먹고 있는데요. 가끔 달달한 믹스커피 땡길 때 있잖아요. 녹화 중간에 식사 대신 먹을 때는 좀 당 떨어지거든요. 그럴 땐 그렇게 달달한 걸 먹기도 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사실 방탄커피가 음, 맛에 호불호가 좀 있다라고 해요. 기본적으로 방탄커피를 만들 때 탄수화물이 들어가지 않거든요. 그래서 에스프레소, 그러니까 커피에다가 기버터 그리고 엠씨티 오일만 넣어서 만드니까 어, 맛이 좀 니글니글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저는 그냥 카페라테 같은 맛이라서 원래 집에서도 잘 만들어 먹고 되게 이 맛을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아무것도 넣지 않은 이 상태에서 커피 맛만 좀 진한 게 이 오스테 중에서도 에스프레소더라고요. 이게 제일 제 입맛엔 잘 맞고, 그래도 가끔 당 떨어지거나 할 때 있어요. 이렇게 달달한 믹스커피 같은 게 땡길 때가 있잖아요. 그때는 또 오스테에서 나온 다른 좀 달달한 커피 종류들이 있는데, 얘네들이 이제 설탕을 이용하지 않고 스테비아를 이용을 해서 역시 칼로리나 아니면 탄수화물 양에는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단맛을 같이 깔끔하게 잡았더라고요. 그래서 실제로 병원에도 좀 두고 녹화장에도 갖고 다니는 편인데, 다른 분들 줘도 맛 이상한데 뭐 이러시는 분들은 없었어요. 다 어, 먹을만한데 맛있는데? 그래서 맛도 괜찮습니다. 방탄커피에 대해서 제가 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유명할 수도 있는데, 사실 다이어트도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. 모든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한테 다 적합한 커피는 아니에요. 방탄커피는 다이어트 중에서도 케토제닉 다이어트라고 하죠. 뭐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하고요. 안에 탄수화물은 거의 들어가 있지 않고, 커피 말고는 말씀드린 것처럼 버터랑 엠씨티 오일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탄수화물, 저탄, 고지에도 딱 맞는 영양 성분이 되겠고, 이 안에서 이제 주로는 버터를 베이스로 하는 열량을 낼 수 있는 성분도 있고, 엠씨티 오일 같은 경우는 지방이 축적이 되지 않고 에너지로 바로바로 이제 태워낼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성분이 가장 메인인데 두 가지를 모두 고함량으로 잘 담아내고 있더라고요. 어, 특히나 이제 버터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함량으로 포함이 되어 있으면서도 버터 자체가 질 좋은 무염 버터를 이용을 하다 보니까 포만감이 좋아요. 그래서 먹었을 때 단순히 물배만 채우면 금방 배가 꺼지는데 그것보다는 포만감이 오래 유지가 되면서도 속이 더부룩하지 않아서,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녹화 중간에 이제 첫 번째 녹화하고 두 번째 녹화 사이에 도시락을 제공을 해주는데 이런 거 먹으면 속도 더부룩하고 그리고 좀 졸리기도 하고 그래서 잘 안 먹거든요. 근데 요 오스떼 방탄커피를 딱 하나 마시면 다음 녹화까지 막 꼬르륵 소리도 안 나고 기분 좋은 포만감, 적당한 포만감을 잘 유지할 수 있어서 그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엠씨티 오일 같은 경우도 사실 엠씨티 오일의 역할이 지방이 저장이 되지 않고 에너지로 태울 수 있도록 활용하는 역할이라고 했잖아요. 그 본연의 기능을 잘 하기 위해서는 안에서도 구성 성분이 되게 중요한데요.
엠씨티라고 하는 게 이제 지방이 단쇄지방산, 중쇄지방산, 뭐 장쇄지방산 이렇게 지방산 사슬의 탄소 사슬에 따라서 길이가 나뉘고 거기에 따라서 하는 역할이 좀 달라요.
그래서 장쇄 같은 경우는 사슬이 길잖아요. 에너지로 활용이 되기가 좀 어렵고 주로 에너지를 저장하는 형태로 많이 가게 되고요. 중쇄 지방산 같은 경우가 에너지로 활용을 하기가 좋은데 이 탄소의 길이에 따라서 씨 에잇 그리고 씨 텐 이 두 가지가 메인 성분이고 두 가지의 황금 비율이 되게 중요해요. 칠 대 삼. 근데 이 오스떼 방탄커피가 칠 대 삼의 황금 비율을 잘 지켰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성분적으로 봤을 때도 나쁘지 않아서 네, 식사 대용으로 잘 먹고 있습니다. 오늘은 빨리 또 나머지 마저 마시고 오후 진료를 힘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.